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네, 일단은 제가 조금 해봤거든요. 뭔가 재밌을 것 같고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또 반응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 영상 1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밤이어가지고 제가 목 상태가 지금 좀 안 좋은데요. 네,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힘이 납니다. 어? 나이스. 일단은, 오, B네? 알파벨로. 오. 어, 뭐야? 아, 오케이. 근데 B가 진짜 크다. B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네요, 여러분. 일단 B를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뭐야? 내가 999등이야? 이런 랭겜 시스템도 있군. 내가, 아, 그렇지. 내가 처음 시작해가지고 그 정도 될 수도 있지. 오, 998등이다. 오, 역전. 이건 뭐 딱히 뭐 스테이지도 없고 그냥 이렇게 노동하는 게임인데요. 네, 그냥 저 이거 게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깔았는데 겁나 노동해야 하네요. B 다음은 C일 텐데, 아, 야, C를 얻으려면 140K나 얻어야 해. 지금 제가 한 10분의 1 남았거든요. 네. 어, 뭐야. 일단 여러분들 제가 촬영 장소 좀 옮길게요. 아, 네, 촬영 장소 지금 옮겼는데, 어? 현재 랭킹이 996등이거든요? 진짜 조금만 더 잘하면은, 오, 900등 안에 들 수 있나, 나? 900등 안에 들어야 하는데.
일단 B 8레벨, A 10레벨 만들어. B 9레벨. 충분히 만들어요. 일단 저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승부를 보는 타입이어서. 왜 이렇게 못하냐 이 사람? 원래 광고 특징이 일부러 이상하게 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제 충분히 일단 얘 10레벨 만들어주면 이제 알파벳 그 다음으로 C로 넘어가겠습니다. 야, 근데 A에서 B 지나는 건 쉬운데 B에서 C가 어렵네요. 진짜 노가다 겁나 해야겠다. 어? 나이스? 어? 잠만. 어? 잠만. 오케이, nice. C. 바로 진화해버리고. C level up. 오, 992. 자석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필요 없어요. 야, 근데 C가 진짜 사기네. C가 사기야. 여러분들, A와 B는 단가가 쌌거든요? 단가가 싸서 이게 그런 거인지 모르는데 C는 값어치가 너무 높다 보니까 네, 역시 그 값어치값 하네요. C를 믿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방을 이동하면은.
근데 D 언제 만드냐? D는 M단이야. 이 M을 만들어야 하는데. 저 지금 109K거든요? 일단은 얘도 한 7레벨까지는 만들어줘. 일단 990등까지 들었습니다.
막 1등은 막 Z까지 만들고 막, 아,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여러분들 알파벨로어 영상은 제가 그냥 봤거든요. 네, 알파벨로어, 네, 스폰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직 안 본 사람도 있기 때문에. 네, 일단은 여러분들 1탄은 네, D까지는 봐야죠. 그쵸? 최소한 D까지는 봐야지. 오케이. C 7레벨까지 만들었으니까 이제 D 만나자. 어떤 녀석일지 궁금하구만. 야, 근데 C는 왜 혼자서 막 이빨 깨물고 있어? 계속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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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8레벨까지만 만들까? 오케이, 8레벨까지 만들어. 어? 이게 뭔 게임이야? 아, 8레벨까지 그냥 만들어. 올리면 좋잖아. D. 야, 근데 D 언제 만들어? 언제 봐? C는 그나마. 아, 야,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10분의 1인데. 이 게임은 투자를 해야 해. 최대한 많은 투자 해야 하고. 뭐야? 이건 못 참지.
중간고사에서 반 전체의 성적을 보라.
여러분들, 지금 제가
전교에서 너희 반만 최악이야. 불합격하는 사람은 그냥 집에 가.
이 학생들이 어떤 과목이 부족한지 좀 봅시다.
367K인데
뜻밖의 모두 한 가지 과목만 우수하니 학습 그룹을 만들어 서로 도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D를 만들려면 이 N이 필요하거든요. 이거 곱하기 2는 못 참지.
각 과목에서 좋은 학생을 조장으로 정하고 다른 학생들을 그와 함께 공부하도록 하면 모두 성적이 좋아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광고 보세요. 이거는 꼭 봐야 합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광고는 꼭 봐야 해요. 이거는 꼭 봐야 해. 이거 봐. 돈 잘 벌리잖아. 순식간에 500K. 와우. 오야, 989등 된 거 봐. 대박이야.
지금 저 연타하고 있거든요. 일단 얘 10레벨까지 만들어, 일단 만들어 놓고. 와우, 돈 진짜 쉽게 벌린다 이렇게 하니까. 일단은 와, 뭐야, 얘 10레벨 만드니까 더욱 이득이네. 야, 뭐야, 31K, A 310, B 3.1K, C 31K, D는 뭐 310인가? <laughs> 일단은 아, 왜 쿠폰으로 아, 진짜 쿠팡을 왜 들어가? 잠만요. 네. 와, 순식간에. 와, 900K. 와, 1M. 네, M 단위 되니까 이게 단위가 잘 안 오르네. 왜냐하면 M 단위가 K보다 훨씬 더 그거거든요. 위거든요. 근데 M 다음이 B인데 단위가. 근데 B 단위 되려면은 한 적어도 한 800등은 돼야 하지 않을까요? 크게. 자, 지금 바로 D 생성할 수 있습니다. 아, 제발 D 가자. 곧 있으면 D다.
네.
D. 건방져 보이네. 겁나 건방져. D. 눈 뒤집. 아, 눈 뒤집어 쓰네 얘. 아, 진짜. 야, 뭐야, 야, E 만들려면 26M이야. 야, D 몇이야? 야, 4K야? 야, B보다 더 좋다. 업그레이드. 70K. 야, 잠만. 대박이다. 야, ABC와는 완전 차원이 다르네요. D가 약간 건방진데, 뭐야, 야, 왜 위에 콩알탄 들고 있니? 이게 M단위 벌기가 쉬워졌다. 야, 3레, 4레벨 되려면은 M단위까지 모아야 하는데요. 네, 일단은 D 제가 5레벨까지 만들고 이 영상 끝내겠습니다.
986등이야 벌써. 아, 잠깐만, 그거. 아, 그거 했다. 야, 근데 밑에 U는 뭐냐? 설마 U를 건너뛰는 건 아니겠지? U, 내가 좋아하는 알파벳인데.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또 이번 영상 좋아요, 구독 많으면은 제가 다음에 또 2탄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그리고 이 영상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네, 만약에 그런다면 제가 힘 얻어서 2탄으로 돌아올 테니까 2탄에는 제가 E하고 F 무조건 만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야만 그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EF 만들자.